안녕하세요. 저의 어항을 소개합니다. 이렇게 세 가지 있고요. 여기는 물고기 어항, 밑에는 지금 치어들이, guppy 치어들이 살고 있어요. 밥 주는 줄 알고 몰려 들어오네요. 아, 얘네는, 얘네도 밥 주는 줄 알고 오네요. 치어들이 엄청 컸어요. 저는 지금 원래 핸드폰으로 촬영하는데 핸드폰 배터리가 없어서 고프로로 촬영하고 있습니다. 네, 이거는 제가 오늘 상아코아에 다녀와가지고 산 것들이에요. 네. 어, 체리새우, 노랭이새우, 수초, 물고기. 얘네 이름을 잘 모르겠는데 지금 얘네들 암컷으로만 데리고 왔어요. 왜냐면 여기 아이들 중에 얘네 둘 다 수컷이래요. 암컷 한 마리, 수컷 한 마리 달라고 했는데 아버지께서 사오실 때 그렇게 말했는데 수컷만 두 마리가 온 거예요. 그래서 너무 외로워 보여서 암컷 친구들을 데려왔습니다. 그리고 샬레, 얘네는 샬레인데 먹이 접시, 그 다음에 얘는 칼날, 그 다음에 얘는 초야 유목, 초야 우드 세 개. 왜 밥그릇과 초야 유목이 세 개씩이냐면 여기 지금 세 칸으로 나눠져 있는데 빨, 노파 이런 식으로 세 마리를, 새우들을 빨간색, 노란색, 파랑색 이렇게 키우려고 합니다. 그런데 제가 새사사 회원인데 거기서 헉! 블루벨벳 새우를 무료로 나눔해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그래서 받아왔고, 어, 얘네는 사왔고, 사왔고. 일단 봉달 해왔으니까 물에 띄워놓게 했습니다. 물맞댐을 해줘야죠. 물맞댐이 아니라 온도맞댐. 어, 얘네 넣어주고, 얘네도 넣어주겠습니다. 그리고 물고기는 위에다가 뚜껑을 열고 물고기도 동동 띄워놓을게요.
네, 요렇게 한 삼십 분 정도는 동동 띄워놓겠습니다. 네, 그러는 동안 얘네들 언박싱을 해볼게요. 언박싱이랄 것도 없는데 <laughs> 켈란 샬레 유리 먹이 접시입니다. 이렇게 켈란이라고 써있어요. 켈란 안 써있는 건 이천오백 원인데 얘는 삼천 원이에요. 그래도 켈란이 좋으니까 켈란 써있는 걸 사왔습니다. 근데 어차피 좀 지나면 저 켈란 글씨가 지워지더라고요. 물 안에 있으니까. 켈란. 켈란. 그리고 얘네 우드는 물에 팔팔 끓여서 사용할 거예요. 물에, 물 끓이러 가겠습니다. 네, 끓여주겠습니다. 팔팔 끓여주고 헹궈서 넣어주시면 됩니다. 네, 이제 수초를 심어보겠습니다. 삼천 원어치 여섯 초. 이게 이름 뭐 말씀해 주셔, 말씀을 해주셨는데 이름을 잘 모르겠어요. 그냥, 어, 이탄 안 넣어줘도 되고 그냥 잘 자라는 거. <laughs> 쉬, 쉬운 거. 그런 거 달라고 하니까 요거 추천해 주셨어요. 요거는 빨리 자라고 옆으로 퍼질 거라고 열 촉만 가져도 된다고 하셔서 열 촉 삼천 원에 가져왔습니다. 심어볼게요. 어디다가 심을 거냐면 여기다 심을 건데 생각해보니까 여기 이쪽에는 여과기가 있고 이쪽에도 여과기가 있어요. 그래서 심을 곳이 별로 없어. <laughs> 그래서 여기는 저 뒤쪽에 심어줄 거고 여기는 요 옆쪽에 조금, 여기 조금 이렇게 심어주려고 합니다. 자, 일단 심어줘 보겠습니다. 얘네들을 요 집게로 한쪽 잡았더니 이렇게 나와요. 어떻게 심어야 되죠? 뿌리가 있는 이쪽이 뿌리인 것 같아요. 이렇게 심어줘 볼게요. 이렇게 끝을 잡고 심었습니다. 예뻐 보이지 않네요. 음, 이렇게 하나.
초야우드가 잘 끓고 있습니다. 얘를 건져서 넣어줄게요. 네, 열 쪽을 샀는데 열두 축 주셨나봐요. 저기 네 쪽, 네 쪽, 네 쪽 심고, 어, 초야우드 하나씩 놓고, 요 켈란 밥그릇 한 개씩 놓고, 음, 요거는 새우구슬이에요. 폭번, 폭번구슬이라고도 부르는데 폭번을 이것 때문에 한 건지는 모르겠어요. 물맛댐 해가지고 넣어줄 겁니다. 네, 이제 삼십 분 정도 물맛댐을 다 했습니다. 먼저 이 친구들 회사사에서 문화받은 블루벨벳 아이들을 가운데에 넣어주려고 합니다. 왜냐면 다른 애들은 다섯 마리씩 있는데 얘네는 더 많아가지고 여기가 좀 더 어, 여과기가 없으니까 공간이 좀 더 많은 것 같아서 여기다 넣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알벤이에요. 지금 온 애들 중에 세 마리가 알벤 친구입니다. 이렇게 얘네 둘, 쟤까지 세 마리. 이제 노란 애들. 노란 애들은 다 수컷 같은데? 노란 애 잡아서 빠르게! 어. 노란 애들 힘이 너무 팔팔하네. 자, 이제 얘 물도 좀 빼줄게요. 잠시만. 세팅이 완료되었습니다. 보니까 운이 좋게 지금 요 알벤 체리새우들이 많이 왔어요. 체리새우가 너무 많아지는 게 아닐까. <laughs> 여기는 체리새우 방입니다. 체리새우 방. 아직 guppy 치어들이 너무 작아서 여기다가 놨는데 옮겨줘야겠어요. guppy 어린 친구들이라서 치어들이라 저 위에 물고기랑 합사를 못하고 여기다 놨습니다. 펀치질도 하고 물에 잘 적응하고 있는 것 같, 같아요. 이제 두 번째 방, 블루벨벳 새우들이 있는 방입니다. 여기도 똑같이 초야우드, 켈란 밥그릇, 폭번 구슬 이렇게 있고, 블루벨벳은 세사사에서 무료 나눔 받았습니다.
옆방으로 가볼까요? 여기는 노랭이 새우들 방입니다. 다섯 마리가 왕, 왕 커요. <laughs> 이렇게 잘 보이고 눈에 띄네요. 음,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제가 원하는 대로 칸막이를 해가지고 꾸몄습니다. 네, 빨노파로 놓고 싶었는데 음, 빨파노도 괜찮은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잘 사는지 잘 폭번할지 궁금하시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